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네, 국회의원 재보궐선거가 이번 지방선거 때 7곳에서 진행이 됩니다. 여기에 뭐 안철수 또 이재명 이런 후보들도 출마를 했죠. 그 재보궐선거 비용은 어떻게 될까요? 비용 한번 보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지금 이 재보궐선거 전에 이 오거돈이라는 부산시장이 각종 그 성추행 사건으로 인해서 사퇴를 했어요. 이때 그 선거 비용으로 131억이 들어갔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본인의 잘못으로 인해서 이렇게 이 돈이 낭비가 된 거예요. 국가 혈세가. 이 부분에 대해서 정당, 그 추천한 정당이 책임지게 하자, 이러한 목소리가 나온 거죠. 그런데 아직도 이 부분에 대한 법적인 법의 제정이 진행되지 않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. 지난 17에서 20대까지 이때 재보궐선거에만 811억이 들어갔다라는 거예요. 811억. 그래서 국회의원 한 명 뽑는데 다시 뽑는데 거의 10억이 들어간다라는 거죠. 10억이. 그래서 이 79건 중에 45건이 의원 불법 탓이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의원들이 뭐 공직선거법 위반, 정치자금법 위반, 뇌물죄 뭐 이런 거를 통해서 의원직을 상실하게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17대는 186억이 나갔고 18대는 232억, 네, 그 다음에 19대 때는 287억이 재보궐선거 비용으로 나간 겁니다. 엄청나죠? 네, 그래서 이렇게 국민 세금이 낭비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뭐 홍준표부터 송영길까지 7명이 또 이렇게 나왔는데, 이게 이제 자신들이 국회의원 하다가 이제 도지사나 시장으로 나온 거죠. 송영길, 오영훈, 이강재, 또 김은혜, 김태흠, 박안수, 홍준표, 이게 다 국민 세금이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신들이 그 국회의원에 출마를 하지 말든지, 예? 그 주민들한테 국회의원으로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, 뭐 이렇게 해가지고 국회의원 만들어 주니까 이제 또 국회의원 배지를 버리고 시장이나 도지사 쪽에 이 욕심을 내고 있는 거죠. 이렇게 되면은 재보궐선거 비용이 국회의원 한 명 뽑는데 10억이 들어간다라고 보도하지 않습니까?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? 그래서 지금 17대에서 19대, 지금 20대, 뭐 이 돈 들어가는 걸 보십시오. 거의 200억씩 나가지 않습니까? 국민들은 지금 굉장히 코로나로 인하여 고통받고 항상 돈 없고 힘없는 서민들은 고통과 고난 속에 살고 있는데, 이들은 이렇게 저렇게 계속 국가 세금을 낭비하고 있는 모습, 이런 거 보면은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 제 유튜브 채널이 계속 제재를 받고 탄압을 받고 있는데, 저는 이런 얘기는 반드시 누군가 해야 하고 우리 국민들이 함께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유로운 대한민국, 아닌 건 아닌 거라고 말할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길 바랍니다.